유해먹이다. 받아.
이? 이건 유튜버들이 겁나게 맛나게 먹으면서 소리까지 기가 막힌 것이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이고 전자레인지 돌려보면 이 짠디? 생각이 먼저 드는 킬바사 소시지잖아.
잘 안해.
이 근데 왜 두 개냐?
대표적인 킬바사 두 종류니까 먹어서 비교도 해봐.
이 위에 먹다 하면서 비교되니까 도랑치고 가게 잡고
아 됐고 안 받아.
한 번을 안 받아. 저건 어디서 산겨?
쿠팡.
이 얼마 주고 산겨?
잔슨빌 육천구백 원, 존쿡 델리미트 육천삼백이십 원.
이 비슷한데 왜 단가가 다르대야?
그건 네가 알아봐야지. 중량 확인해봐.
저건 맨날 나만 시켜. 잔슨빌 이백팔십삼 그램에 이백구십칠 그램 나오고 존쿡델리 이백칠십 그램에 삼백일 그램 나오네.
괜찮네. 너 킬바사 특징은 잘 알아?
이 아이 내가 잘 알지. 폴란드 말로다가 킬바사가 소세지라는 건데
아 됐고 각각 설명해. 잔슨빌 특징이 뭐야?
한입 베어물면 육즙이 입안에서 탁 터지면서 고소하고 파프리카랑 마늘도 넣었대야.
존쿡 델리미트는?
이 소시지에 하이멜트 치즈 들어갔고 풍미가 좋고 고춧가루랑 겨자도 들었대야.
어떻게 먹어?
이 이거 렌지 딱 돌려도 되는데 그러면 개가란다니까. 끓는 물에다가 한 오 분 팔팔 끓이고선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.
야, 왜 두 번 조리하는 거야?
아 좀 가만히 있어봐. 이래야 더 맛나는겨. 센 불에 겉에만 살짝 구워서 먹으면 되는겨.
먹어봐.
그래요? 어이 통통하니 시래요. 음.
맛은 어때? 존쿡 델리미트부터.
이 간간한 이 치즈 풍미가 살아있네. 요거 맥주 겁내 땡긴다야.
짠맛은 어느 정도야?
이 먹었을 때 딱 간간하냐.
맵기는?
맵기는 먹고 나면 칼칼한가? 요 정도?
잔슨빌은 어때?
잔슨빌. 음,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엄청 간간하다.
육즙 터져?
이 먹을 때 육즙이 입안에서 셔플 댄스를 추네.
그럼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어?
이 취향 차이인데 존쿡 델리미트는 좀 느끼하고 존슨빌은 좀 짜고 개인적으로다간 존쿡 델리미트가 더 낫네.
그래서 유튜버들이 왜 먹는지 알 것 같아?
이 두 개 다 육즙이 많아가지고 입안이 행복하고 생긴 게 특이해가지고 보여드릴 게 많구만. 근데 내 취향은 아니다.